화장실 바닥에 쓰러졌을 때 아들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현수야, 현수야. 화장실 바닥에 쓰러져 있던 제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아들 현수의 전화는 계속 울리기만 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째도 받지 않았어요. 할 수 없어서 첫째 딸 미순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미순아, 엄마가 화장실에서 넘어졌어. 혼자 일어날 수가 없어서.
엄마. 현수한테 전화하세요.
현수는 전화를 안 받아.
그럼 계속 해보세요. 현수가 아들이잖아요.
뚝, 전화가 끊겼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차가운 화장실 바닥에 쓰러져 있으면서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제 이름은 김복순, 올해 칠십육 세입니다. 평생을 살아오면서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었어요. 아들이 귀한 건 당연한 일이고 딸들은 글쎄요, 언젠가는 떠날 아이들이니까요. 첫째 미순이가 시집 갈 때를 기억합니다. 예단도 변변히 못 해주면서 딸은 시집 가면 끝이라고 생각했었어요. 둘째 영순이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셋째 정순이까지 모두 똑같았죠. 현수만큼은 달라야 해. 그게 제 신념이었습니다. 막내 아들 현수는 제 마지막 희망이었거든요. 좋은 대학 보내려고 과외비를 아끼지 않았고 결혼할 때도 아파트까지 사줬습니다. 딸들한테서 받은 용돈까지도 모아서 말이에요.
엄마, 우리도 똑같은 자식인데 왜 현수만 챙기세요?
영순이가 한 번은 그런 말을 했었습니다. 너희는 이미 시집 갔잖니. 이제 남의 집 식구야. 현수는 우리 집 대를 이어갈 아들이고. 지금 생각해보니 참 잔인한 말이었네요. 딸들이 명절에 와서 설거지를 할 때도 현수는 소파에 누워 티비만 봤습니다. 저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아들은 귀한 몸이니까. 딸들 얼굴이 어둑해져도 저는 못 본 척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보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현수가 결혼하고 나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며느리가 아무리 싫은 티를 내도 손자 손녀들이 와도 딸들 자식들과는 대우가 달랐죠.
할머니는 왜 현수 삼촌 애들한테만 용돈을 주세요?
미순이 딸이 한 번은 그렇게 물었어요. 내 아빠는 사위고 현수 삼촌은 아들이야. 다르지. 아이 얼굴이 금세 시무룩해졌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 아이한테 얼마나 상처를 줬을까요? 칠십오 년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의심 없이 당당하게. 아들은 하늘이고 딸은 그림자라고 믿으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화장실 바닥에 쓰러져 있으면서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아꼈던 아들은 어디 있을까요? 위급할 때 전화도 받지 않는 아들을 위해서 저는 딸들을 얼마나 소홀히 했을까요?
현수한테 전화하세요.
미순이의 차가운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딸들도 이제는 저를 그냥 현수에게 미루고 싶어 하는구나. 그때까지도 저는 몰랐습니다. 이 모든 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진짜 절망은 그 다음에 찾아올 거라는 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사연극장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복순 씨 혼자 사시기 힘드시죠?
이웃집 아주머니의 말에 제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육 개월. 혼자 지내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그래서 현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현수야, 엄마가 좀 힘들었어. 같이 살면 안 될까?
엄마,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현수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어요. 며느리 목소리가 뒤에서 들렸습니다.
여보 뭐래? 우리 집에 들어오신다고?
엄마, 지금은 좀 어려워요. 아이들도 크고, 집도 좁고.
그럼 가끔이라도 와서 봐주면 안 되겠니?
엄마, 저도 바빠요. 회사 일도 있고.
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이럴 리가 없어요. 현수가 이럴 리가. 그럼 엄마가 뭘 해야 하니? 혼자 늙어 죽으라는 거야?
엄마, 왜 그렇게 극단적으로 말씀하세요? 나중에 생각해 볼게요.
또 전화가 끊겼습니다. 나중에, 언제까지 나중인 건가요? 며칠 후 현수네 집에 직접 갔습니다. 며느리가 문을 열더니 얼굴이 굳어졌어요.
어머니 미리 연락 좀 하시지.
미안해라. 현수 있니?
회사 갔어요. 어머니 저희가 얘기 좀 해야 할 게 있는데.
며느리가 저를 거실에 앉히더니 차를 끓여줬습니다. 하지만 그 표정은 전혀 반갑지 않았어요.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희도 애들 키우느라 힘들어요. 어머니까지 모시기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내가 뭘 그렇게 부담을 준다고.
어머니도 아시잖아요.
요즘 시대가 어떤지. 맞벌이 하면서 시어머니까지 모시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며느리의 말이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이 애가 감히 나한테. 그럼 현수는 뭐라고 하더냐?
남편도 같은 생각이에요. 어머니, 딸들한테 부탁해보세요. 딸들이 더 세심하잖아요.
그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딸들, 그 아이들한테. 집에 돌아와서 첫째 미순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미순아, 엄마가 혼자 있기 힘들어서 좀 도와주면 안 될까?
엄마, 현수는 뭐라고 해요?
현수는 바쁘다고 하네. 한참 침묵이 흘렀습니다.
엄마, 저희도 형편이 어려워요. 애들 교육비에 남편 사업도 잘 안 되고.
그럼 가끔이라도.
엄마, 엄마가 늘 그러셨잖아요. 딸은 시집 가면 남의 집 식구라고. 저희는 남의 집 식구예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둘째 영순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영순아.
엄마, 현수한테 부탁하세요. 현수가 아들이잖아요.
셋째 정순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엄마가 평생 현수만 아끼셨잖아요. 이제 와서 저희한테 뭘 바라세요?
모든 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가 그토록 사랑했던 아들은 저를 부담스러워하고 제가 그토록 소홀히 했던 딸들은 저를 외면했어요. 밤마다 혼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맞나? 내가 뭘 잘못했나? 하지만 그때까지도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현수는 제 아들이니까 언젠가는 마음을 돌릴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완전히 산산조각 나는 일이 곧 일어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어둠 속에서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현수야, 엄마가 뭘 잘못했니? 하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쓸쓸한 침묵만이 제 마음을 감쌌어요.
일일구 구급대입니다. 환자분 의식은 어떠세요?
제가 쓰러진 채로 구급차에 실려가면서도 한 가지만 생각했어요. 현수에게 빨리 연락해야 한다고.
보호자 연락처를 알려주세요.
간호사가 물었을 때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들, 현수, 영일영. 하지만 현수는 병원에 오지 않았어요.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환자분, 다른 가족분 연락처는 없으세요?
어쩔 수 없이 미순이 번호를 알려줬습니다. 한 시간 후에야 미순이가 부랴부랴 병원에 왔어요.
엄마, 괜찮으세요? 현수는 어디 있어요?
전화를 안 받아. 아마 바쁜가 봐. 미순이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엄마, 응급실까지 오는 상황인데 바쁠 게 뭐가 있어요?
그때 미순이 휴대폰이 울렸어요.
여보세요. 현수야, 엄마가 쓰러져서 병원에 있어. 응급실이야.
전화 너머로 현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지금 회사에서 중요한 회의 중이야. 누나가 있으니까 괜찮겠지? 나중에 연락할게.
뚝. 전화가 끊어졌어요. 미순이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엄마, 현수는 안 와요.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현수를 감쌌습니다. 회사 일이 중요하니까 이해해야지. 며칠 후가 추석이었어요. 딸들은 모두 시댁에 가고 현수네만 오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며칠 전부터 음식을 준비했어요. 현수가 좋아하는 갈비찜, 잡채, 송편까지. 추석 당일 아침 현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현수야, 언제 와?
엄마, 오늘 처가 쪽에서 차례 지내기로 했어요.
뭐라고? 우리 집 차례는?
엄마 혼자서 간단히 하세요. 아빠도 돌아가셨으니까.
현수야, 그럼 엄마는 혼자.
엄마, 요즘 세상이 어떤데요?
부모 양쪽 다 챙겨야 해요.
그날 추석상을 혼자 차렸습니다. 남편 영정사진 앞에서 혼자 술을 따르면서 눈물이 났어요. 여보, 현수가 이러는데 어떻게 하죠? 겨울이 되자 감기가 심하게 걸렸어요. 열이 사십 도까지 올라서 몸을 가눌 수가 없었습니다. 현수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현수야, 엄마가 많이 아파. 병원에 좀 데려다 줄 수 있니?
엄마, 지금 아이들 태권도 시간이에요. 택시 타고 가세요.
택시비도 아깝고 혼자 가기 무서워.
엄마, 그런 식으로 의존하시면 안 돼요. 엄마도 독립적으로 사셔야죠.
독립적으로? 일흔여섯 살 노인에게 독립적으로 살라고. 그 다음 주에는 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현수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죄송한데 앞으로 이런 연락 좀 불편해요.
뭔 소리야?
어머니가 자꾸 현수한테 전화하시면 저희도 스트레스 받거든요. 혹시 급한 일 있으시면 딸들한테 연락하세요.
내가 언제 그렇게 자주 전화했다고.
어머니, 일주일에 서너 번씩 전화 오시잖아요. 저희도 생활이 있어요.
그때 현수가 전화를 받았어요.
엄마, 아내 말이 맞아요. 엄마가 너무 의존적이세요.
의존적.
현수야, 엄마가 아플 때도 못 와.
엄마, 솔직히 말할게요. 엄마는 저에게 스트레스예요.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뭐라고?
엄마가 자꾸 저한테만 매달리시니까 제 생활이 힘들어져요. 이제 그만 좀 해주세요.
현수야, 엄마가 너만 믿고 사는데.
그게 문제예요, 엄마. 이제 연락 좀 줄여주세요.
뚝, 전화가 끊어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정말로 현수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혼자 집에 앉아서 중얼거렸어요. 내가, 내가 뭘 잘못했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키운 아들이 저를 짐이라고 생각한다는 걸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이웃집 아이가 제가 쓰러져 있는 걸 발견했어요. 어지러워서 현관문 앞에 주저앉아 있었거든요. 괜찮다. 괜찮아. 하지만 전혀 괜찮지 않았어요. 며칠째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자고 현수 생각만 하며 울었거든요.
일일구 불러드릴까요?
아니야, 괜찮다고 그 아이가 망설이더니 말했어요.
할머니, 혹시 가족분들한테 연락드릴까요?
그 순간 뭔가 가슴 속에서 무너져 내렸어요. 가족. 내게 진짜 가족이 누구지? 그날 밤 혼자 앉아서 곰곰 생각해 봤습니다. 칠십육 년을 살면서 제가 뭘 했는지. 미순이가 고등학교 때 아팠던 날이 떠올랐어요. 열이 심하게 나서 병원에 가야 했는데 저는 현수 과외비 때문에 참고 견뎌라고 했었죠. 영순이가 결혼할 때도 예단을 제대로 해주지 못해서 창피했을 텐데 딸은 어차피 시집가는 몸이라며 대충 넘어갔어요. 정순이는 대학 진학을 포기했어요. 현수 학비 때문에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그때 정순이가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아, 내가, 내가 뭘 한 거지? 손이 떨렸어요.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용기를 내서 미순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미순아, 엄마야.
네, 엄마.
목소리가 차갑더라고요. 미순아, 엄마가 너희 집에 가도 될까?
왜요?
할 얘기가 있어서. 한참 침묵이 흘렀어요.
알겠어요.
오세요. 미순이 집에 갔을 때 영순이와 정순이도 와 있었어요. 셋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앉으세요, 엄마.
딸들 앞에 앉으니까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뭐라고 말해야 할지.
엄마, 할 말 있다고 하셨잖아요.
영순이가 차갑게 말했어요. 응. 그래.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하다.
네?
엄마가, 엄마가 미안하다. 그러고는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참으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엄마가 너희들한테 정말 미안해.
정순이가 당황하며 물었어요. 엄마, 갑자기 왜 그래요?
엄마가, 엄마가 잘못했어. 너희들을 너무, 너무 홀대했어. 목이 메어서 말이 안 나왔어요. 현수만, 현수만 생각하고 살았어. 너희들은, 너희들은 똑같은 내 자식인데. 미순이 눈에도 눈물이 맺혔어요.
엄마,
미순아, 내가 아플 때 병원에 안 데려간 거 엄마가 평생 가슴에 담고 살았어.
엄마, 그런 걸 왜?
영순아, 너 결혼할 때도 제대로 못 해준 거 미안해. 정말 미안해. 영순이도 울기 시작했어요. 정순아, 내가 대학 포기한 거 엄마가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 현수 때문에, 현수 때문에 널. 정순이가 벌떡 일어나서 안아줬어요. 엄마, 엄마. 셋이 모두 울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가족이 함께 우는 거였어요. 엄마가, 엄마가 바보였어. 아들만 바라보고 너희들 마음은 몰랐어. 미순이가 손수건으로 제 눈물을 닦아주면서 말했어요.
엄마, 이제 됐어요. 우리 이제 다시 시작해요.
그래도 될까? 엄마를, 엄마를 용서해 줄 수 있을까? 영순이가 말했어요.
엄마, 우리도 서운했어요. 정말 많이 서운했어요. 하지만 엄마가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정순이가 이어서 말했어요.
엄마, 우리 진짜 가족이 되어요. 이제부터는 평등하게 서로 아끼면서.
그날 저녁 딸들이 함께 저녁을 차려줬어요. 오랜만에 가족이 함께 밥을 먹으면서 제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현수는, 현수는 어떻게 할 거예요?
영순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현수는 현수대로 살게 둬야지. 엄마가 너무 매달렸나 봐.
엄마.
이제 알겠어. 가족이 뭔지. 진짜 가족은 조건이 아니라 마음이구나. 미순이가 제 손을 꼭 잡아줬어요.
엄마, 우리가 엄마 모실게요. 돌아가면서라도.
눈물이 또 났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고마운 눈물이었어요. 칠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가족을 만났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저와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도 궁금하시다면 사연극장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더 많은 이야기를 이어가게 합니다.